이 치료가 있다는 거를 모르는 그 암 환자분들이 너무 안타까워요, 저는요.
네.
그래서 이 치료를 하면서 많이 회복이 됐고 또 항암도 너무너무 잘 이겨냈고요.
네.
항암 3차 후에 CT 검사를 했는데 폐 결절이 많이 줄었고요. 그 흔적만 남아있다는 그런 결과를 들어서 너무 기분이 좋았고요.
보통 항암 치료하고 나면은 항암 하시는 분들이 보통 그 부작용 때문에 되게 힘들어합니다. 막 오심 구역 구토부터 해가지고 입맛도 없고 설사하고 막 이런 여러 가지 증상들 그걸로 힘들어해서 항암을 아유 나 그냥 못 받겠어 하면서 안 받는 분들도 상당히 계세요.
네, 맞아요. 네.
근데 저희가 하는 이 자율신경 치료는 그런 부작용들을 어느 정도 이제 회복을 시켜주는 거죠. 그러니까 항암 치료를 잘 받을 수 있게 도와주는 거고, 그럼으로 인해서 이제 뭐 폐결절 조직이 좀 작아지는 그런 효과도 있는 거고.
네.
네, 그 자율신경 치료를 하다 보면은 이제 종종 암 환자분들도 좀 내원을 하시거든요. 왜 그러냐면 암 환자분들한테 이제 가장 힘든 거는 어쨌든 1차적으로는 암 자체에 있지만 그 암을 치료하는 과정, 뭐 항암 치료라든지 방사선 치료라든지 이런 암을 치료하는 과정에 있어서 발생하는 부작용, 그 다음에 그 합병증 이런 게 또 이분들이 암 치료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힘듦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그런 부작용 중에 이제 대표적인 것들이 뭐 예를 들어서 구역 구토감이라든지 뭐 소화가 안 된다든지 설사가 한다든지 아니면 뭐 입맛이 없다든지 아니면 피부가 좀 올라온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증상들이 있는데, 이런 증상들을 저희 이제 자율신경 치료가 스네피 치료가 접목이 된다면 이런 증상들을 좀 많이 깔아앉혀 줄 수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암 치료로, 항암 치료로 힘드신 분들이 이런 자율신경 치료를 받아가지고 좋아지는 그런 증례가 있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. 영상 간단히 보고 말씀 나누도록 할게요. 지금 우리 암 치료를 좀 받고 계시죠?
네네.
네, 암 치료하고 계신데 우리 병원에 이제 뭐 추가적인 스네피 치료를 하러 오셨었어요. 어떻게 뭐 암 진단을 받고 그동안 경과가 어땠는지, 그 다음에 어떻게 저희 병원 오게 됐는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?
네.
네.
제가 처음에 이제 2024년도에 2월에 자궁 내막암 진단을 받아서 적출 수술을 했어요.
네. 네네네.
하고 나서 처음에는 전이된 데도 하나도 없고 그래서 항암 방사 안 하고 1년 정도 잘 치료하고 나름대로 또 열심히 노력했는데 1년 후에 검사 결과에 또 폐로 이렇게 결절이 보인다 해서 조직 검사는 할 수가 없다고 작아서 항암을 시작하게 됐어요.
저희 병원 오시게 된 거는?
저는 사실 스네피주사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전혀 상식에도 저는 몰랐었는데 저희 아들이 엄마가 이렇게 아프다 보니까 책을 엄청 많이 봤어요.
네. 네, 네. 네.
어느 날 이렇게 책을 보더니 이런 부교감 신경치료 스네피 주사가 있다는 거를 알고서 이거는 진짜 우리 엄마한테 꼭 필요한 치료다 해서 아들이 이렇게 또 본터치 정형외과로 이렇게 연락을 해서 이렇게 또 양철중 원장님 찾아와서 이렇게 또 치료를 하게 됐어요.
효자시네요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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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너무너무 진짜 감사드리고요.
네.
이 치료가 있다는 거를 모르는 그 암 환자분들이 너무 안타까워요, 저는요.
네.
그래서 이 치료를 하면서 많이 회복이 됐고 또 항암도 너무너무 잘 이겨냈고요.
네.
첫째 밥도 잘 먹고 치료를 하고 나면은 발바닥부터 이 장기부터 손까지 전체적으로 혈이 확 도는 느낌이 들면서 다리도 힘이 나고 컨디션이 확 좋아져요.
그걸 느껴요?
그래서 많이 도움을 많이 받았고요.
네.
진짜 너무 감사드려요, 저는요.
네. 그 치료를 지금 한 2월부터 지금 한 5월이나 한 3개월 하셨어요.
네.
보니까 한 15번 정도 하신 것 같은데 치료 전후에 좀 차이가 나는 부분들이 있다면 치료 전에는 어땠는데 뭐 치료 후에는 좀 이렇다, 뭐 그다음에 뭐 항암 조직 그런 것도 혹시나 변화가 있는지 한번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?
예. 네. 네네. 치료 전에는 그냥 뭐 막막했었는데요.
네.
이거를 치료받고부터 제가 확신이 확 생겼어요. 아, 이거는 진짜 나에게 꼭 필요한 치료였었구나.
네.
이거를 잘 이겨낼 수 있는 이런 치료 방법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 너무너무 진짜 그냥 자다가도 생각하고, 예, 먹다가도 생각하고 너무 감사드려요.
음.
그 덕분에 운동도 열심히 하고요.
네, 네.
또 산에도 또 열심히 다니고, 치유가 또 아니면 쾌유가 빨리 되는 걸 제가 느꼈어요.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거를 치료를 하면서 일단은 컨디션이 좋아지면서 또 면역력이 또 올라가면서 저의 나름대로 또 열심히 노력하면서 하니까 치료도 더 효과를 보는 것 같고요. 항암 3차 후에 CT 검사를 했는데 폐 결절이 많이 줄었고요.
음.
그 흔적만 남아있다는 그런 결과를 들어서 너무 기분이 좋았고요.
이제 원래 항암 치료 해가지고도 좋아질 건데, 보통 항암 치료하고 나면은 항암 하시는 분들이 보통 그 부작용 때문에 되게 힘들어합니다. 막 오심, 구역, 구토부터 해가지고 입맛도 없고 설사하고 막 이런 여러 가지 증상들, 그걸로 힘들어해서 항암을 아유 나 그냥 못 받겠어 하면서 안 받는 분들도 상당히 되세요.
네, 맞아요. 네.
근데 저희가 하는 이 자율신경 치료는 그런 부작용들을 어느 정도 이제 회복을 시켜주는 거죠. 그러니까 항암 치료를 잘 받을 수 있게 도와주는 거고, 그럼으로 인해서 이제 뭐 폐결절 조직이 좀 작아지는 그런 효과도 있는 거고, 항암 치료를 안 받으면서 이 치료만 한다?
네.
그건 아니에요. 그러니까 항암 치료를 하는 거에 있어서 저희 치료가 도움을 주고 환자분이 잘 치료받을 수 있게 해주고, 또 하나는 항암 효과도 저희 스네피 치료가 결국은 혈액순환을 좋게 해주는 거기 때문에 같은 항암 치료를 하더라도 스네피를 맞으면서 항암 치료를 하면은 그 치료 효과도 더 뛰어날 걸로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.
네.
하여튼 너무나 꾸준히 잘 치료 받아주시고 해주셔서 감사드리고, 또 본인이 좋아서 그런지 주변에 또 그 항암하면서 같이 뭐 한방병원에선가 아시는 분들도 많이 소개해주고 그러셨어요.
네. 네, 맞아요.
네, 네, 네.
아, 근데 사실 제가 보면은 너무 안쓰럽고 안타깝고 진짜 딱해요.
네, 네,
그래서 많이 제가 이런 얘기를 이렇게 좀 많이 얘기를 하는 편인데, 그래도 그걸 알면서도 겁이 나서 또 못 오시는 분들도 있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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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또 해보고 효과가 좋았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어가지고 제 나름대로 제가 너무 효과를 봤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는 자신감 있게 제가 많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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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, 네. 아니 진짜 그 오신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같은 치료를 받고 항암하고 있는데 다들 다른 분들 보면 되게 힘들어서 막 기운 없어 보이고 하는데, 우리 지금 앞에 계신 환자분만 유난히 약간 컨디션 좋아 보여서 뭐 도대체 어떻게 그러냐 여쭤봤더니 뭐 이런 스네피 치료 받고 있다 해가지고 그 말 듣고 오셨다고 하는 분도 있다 하더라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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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맞아요.
예, 그래서 결국은 항암 치료는 그 항암 치료 자체가 너무 이제 힘들고 한 과정이기 때문에 그런 그 부작용이나 이런 거를 이겨낼 수 있는 이 스네피 치료를 같이 받으면 훨씬 더 항암을 잘 이겨내고 궁극적으로 암을 물리치는 그런 효과도 있을 걸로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또 경과도 좋고 꾸준하게 병원도 잘 다니시고 하셔서 매번 오실 때마다 좋다고 또 말씀하시고 해서 저희 치료하는 저희 입장으로서 되게 뿌듯하고요.
네. 네.
앞으로도 우리 그 마무리 될 때까지 꾸준히 잘 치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네.
하여튼 고생 많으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우리 항암 환자분들한테 뭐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한마디만 해주세요.
전국에 계신 우리 암 환자 여러분, 너무 낙담하지 말고 항암을 하면서 처음에 시작할 때 많은 공포심과 또 그 두려움에 휩싸여서 이 항암 치료를 어떻게 하나 많이들 고민을 하는데요.
저같이 이렇게 스네피 주사를 이렇게 치료를 하면서 항암을 하면은 정말로 많은 도움이 되고 혈액순환과 또 면역력과 힘든 그런 것들을 잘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스네피 주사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우리 암 환자분들 힘내시고요. 이 부교감 치료 및 또 스네피 치료를 한번 이렇게 해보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.
네.
네, 많이 힘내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네, 오늘 치료 마무리 해보고 또 이어서 계속 앞으로도 치료 꾸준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네. 네, 영상 보셨지만 이 환자분은 본인이 이제 치료받고 나서 굉장히 이제 항암 치료를 수월하게 좀 받고 있습니다. 그래서 본인 스스로도 되게 그거에 대해서 만족감을 많이 느끼고요. 실제로 저희 같은 그 항암 치료 하시면서 또 그 요양병원인가 한방병원에서 치료받는 같은 병실에 있는 환자분들 께서도 왜 같이 항암 치료 받는데 당신만 상태가 멀쩡하냐 이렇게 말씀하셔서 이런 치료를 받고 있다고 말씀드리니까 그런 병원이 어디냐 해가지고 또 소개받고 오신 환자분들도 계시거든요. 예, 그만큼 이 치료는 이 항암 치료에 있어서 암 자체 <clears throat> 항암 치료를 하는 효과도 물론 이제 도움을 준다고 보고 있고요. 그 다음에 항암 치료로 인한 부작용도 저희가 스네피 치료로 많이 깔아앉혀주고 있으니까 항암 치료를 좀 더 수월하게 완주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치료입니다. 그래서 혹시라도 항암 치료를 하면서 부작용 때문에 치료받기가 조금 힘들다든지 때로는 뭐 치료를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분들도 있다 그러는데요. 그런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이 스네피 치료를 받으시면서 꾸준하게 치료받다 보면은 암도 잘 이겨내실 수 있으실 거라 봅니다. 전국에 스네피 치료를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. 서울권에는 뭐 저희 병원도 있고요. 네, 강남에 이제 성정원 통사 의원이라고 해서 우리 스네피 치료를 이제 대표하시는 원장님께서 계시고요. 대구에는 행복한 H병원이라고 있고 또 부산에는 우재건 내과 선생님도 있습니다. 그 외에도 많은 선생님들이 이렇게 스네피 치료를 특히 이제 암에 대해서 치료를 많이 하고 있는데 거리가 머셔서 서울까지 오시기 어려운 <clears throat> 암 환자분들은 이렇게 가까운 곳에 가셔서 치료를 받고 또 암도 이겨내시고 항암 치료로 인한 부작용도 잘 이겨내셔가지고 건강한 삶을 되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암 환자분들 모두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화이팅!